사인 받고 앞으로 좀 나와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유미 씨, 오늘 저희가 한 두 시간 정도 예상을 하고 있어요, 그렇죠?
네. 그쵸.
네, 네,
어, 근데 날씨가 저녁에 좀 추워질까 봐 약간 걱정이 됩니다.
네,
따뜻하게 입고 오셨어요? 사실 제가 제일 추워 보이죠?
네, 그런 것 같아요. 아, 근데 나도 추워서 옷을 못 벗어줄 것 같아.
<laughs> 네, 어, 추우세요? 어, 굉장히 따뜻하게 입으신 것 같아요. 안에 반팔이.
아, 아닙니다. 반팔, 반팔.
아, 그러면 안 되죠.
어, 아우, 아니 근데 여기 김해가 산이 병풍처럼 쫙 둘러쳐 있어서 너무 아름답게 우리가 또, 예.
아, 공기도 달라요. 서울이랑, 제가 서울에서 왔거든요.
오케이, 좋습니다.
네, 이제 들어간다고 합니다.
자, 이제 박수 제대로 쳐줘야 됩니다. 아시겠죠? 약속하는 겁니다. 김해꽃! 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자, 들어갈게요. 언제나 누구에게나 어디서나 꽃! 안녕하세요. 제팔 회 김해 꽃축제 개막 축하쇼 진행을 맡은 저는 강영훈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꽃 같은 가수, 소유하고 싶은 가수 소유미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아, 정말 많은 분들이 말 그대로 입추의 여지 없이 이 김해 꽃축제를 즐기기 위해 찾아주셨습니다.
어, 그러니까요.
예.
어, 얼만큼 계시는지 뒤에 보이지가 않아요.
예.
네.
아, 근데 김해 꽃축제가 올해 여덟 번째인데 살아있는 꽃, 걸어다니는 화훼농원, 소유미 씨와 함께하게 돼서 너무나 또 기분도 좋고요.
네. 아유, 왜 그러세요? 기분 좋게.
<laughs> 나도 하나 줘.
<laughs> 네. 이맘때, 네, 이맘때는 전국에서 정말 많은 꽃축제가 열리고 있습니다.
<laughs> 아, 그쵸.
네. 하지만 김해 꽃축제가 아주 더욱 특별한 이유가 있죠.
있죠.
뭔지 아세요?
뭔지 살짝 알려주세요.
<laughs> 네, 바로 김해가 전국 최대 화훼 주산지라고 합니다.
그럼요. 특히 이 김해 화훼농가에서 나오는 꽃들이 굉장히 많은 수가 또 해외로 수출이 된대요. 그래서 화훼 수출 일 번지가 바로 이 김해입니다.
오, 그래요?
아,
네, 제팔 회를 맞은 김해 꽃축제, 그 명성에 걸맞게 올해도 볼거리, 즐길거리가 굉장히 많다고 합니다. 네.
어, 굉장히 다양해서 제가 여기 적어왔어요. 예. 일단은 행사장을 가득 메운 꽃의 바다. 여기 오셔가지고 에스엔에스에 꽃사진 올리기 정말 좋습니다.
아, 그렇죠. 꽃 옆에서 이렇게 딱 찍어야죠.
아, 그럼요.
네.
예, 아이들하고 놀러와도 너무 좋고 데이트도 좋고 부모님 모시고 와도 좋고요. 뿐만 아니라 꽃장터, 꽃체험 행사, 또 플라워 아트 플리마켓도 함께 열리고 있는 제팔 회 김해 꽃축제입니다.
맞습니다. 근데 그뿐만 아닙니다. 버스킹의 페, 페스티벌, 그리고 다양한 문화 공연까지도 여러분 즐기실 수 있으니까요.
아, 아.
다 즐기시길 바라겠습니다.
예.
아셨죠? 네.
문화 공연까지도 하죠.
네.
자, 어, 꽃축제는 오월 십사일 오는 일요일까지 열린다는 거 여러분 기억해 주시고, 뭐 오늘 오신 분들 내일도 오고 모레도 오고 글피도 오시면 예, 이 봄에 평생에 남을 추억을 남기신다는 거 다시 한번 알려드립니다.
어우, 최고죠. 행복하겠네요.
아유, 그럼 화훼농가에겐 희망을, 여러분에겐 봄의 향기를 전해드릴 제팔 회 김해 꽃축제.
네. 네, 지금부터 제팔 회 김해 꽃축제 개막을 축하하는 축하 공연을 본격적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와우!
그 첫 무대를 열어주실 분은 트롯계 비티에스라 불리는 분입니다.
네. 어, 이분 어떡해요? 벌써 손발이 떨립니다.
아, 일단 그 행사장에서는 안전이 최우선이잖아요.
네. 맞아요.
근데 이분이 나오면 안전을 걱정할 필요가 없어요.
왜죠?
하야 뛰지 마라 뛰지 마라.
아! <laughs>
앉아서 무대를 편안하게 함께 하시죠. 진성 씨를 모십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와우, 와우. 첫 무대 이렇게 진성 씨의 뜨거움으로 예열을 시켜보고 확실하게, 예, 김해 꽃축제의 시작을 한번 알려봤습니다. 몸이 좀 풀리세요 이제? 괜찮아요? 그래도 아직까지 좀 춥죠? 예, 옆에 막 이렇게 손도 좀 잡아보시고 박수도 좀 치시고 손도 좀 이렇게 비벼보시고, 그렇죠?
이제 막 머리도 만지시고 이제 막 굉장히 몸이 많이 풀리신 것 같아요.
예, 예.
네, 제가 봤을 때는.
아, 그럼요. 예, 아, 이제 진짜 그 멋진 무대 이끌어주신 진성 씨께 다시 한번 큰 박수를 좀, 예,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네.
예.
네, 제팔 회 김해 꽃축제 정말 많은 분들의 노력으로 오늘을 맞이할 수가 있었는데요.
아유, 그럼요.
네.
네. 이렇게 멋진 축하쇼가 되기까지 많은 분들이 노력해 주셨는데, 특히 김해 꽃축제 모두 세 개의 조합이 함께해서 어, 더 의미가 깊은 축제이기도 합니다.
맞아요. 네.
김해 꽃축제를 위해 고생해주고 노력해주신, 에, 우리 홍태용 김해시장님 감사드립니다. 어디, 어디 계십니까?
어디 계시나요?
네네.
아, 네.
아, 인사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네, 홍태용 시장님 감사드립니다. 자, 그리고 이번 축제의 주인공들이시죠. 가장 처음으로 우리 유미 씨의 예쁜 목소리로 소개 한번 해주세요.
네, 부, <laughs> 네.
<laughs> 대동농협
네, 대동농협의 정창호 조합장님.
어디 계십니까? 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네.
아, 진짜 크게 박수 쳐주셔야지. 내년에도 내후년에도 이런 멋진 축제 함께 할 수 있으니까요. 네.
감사합니다. 네.
어, 역시 또 예쁜 목소리로, 예, 소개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부경원 예농협의 최성환 조합장님. 네.
예, 어, 띄어쓰기를 잘못했는데 부경 원예농협의 최성환 조합장님이십니다. 제 목소리는 수세미 같은 목소리고 우리 소유미 씨의 목소리는 은쟁반에 옥구슬 굴러가는 목소리라서 유미 씨가 계속해서 네네.
아, 이번에는 우리 영훈 씨가 해주세요.
아, 제가 할까요?
네.
좋습니다. 그렇다면 최대한 멋있게 영남 화훼 농협의 김성관 조합장님 모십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예, 아, 예. 자, 우리 또 투엠씨가 또 많은 분들이 이렇게 또 소개를 했습니다.
네. 그러니까요. 오늘의 김해 꽃축제가 있기까지 물심양면으로 힘써주신 분들입니다.
네네. 네네. 네네.
여러분 큰 박수 다시 한번 부탁드립니다. 네.
네네. 아, 그리고 경상남도뿐만 아니라 김해시 농협중앙회도 다시 한번, 예, 감사의 인사를 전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중요한 건 오늘 함께하고 계신 김해 시민 여러분들이십니다. 여러분을 위해 박수!
와우, 좋습니다. 끝까지 안전을 잘 지켜주십사 당부를 드리고요. 자, 제가 이렇게 중간에 포즈를 두는 건 이렇게 편집을 딱 해가지고 여기부터 이제 방송이 나가는 거예요. 예, 여기부터 더 크게 방송 이렇게 박수 쳐주시면 돼요. 아시겠죠?
네.
네. 여러분 진짜 방송을 잘 아시는 분들입니다. 아.
<laughs>
케이엘엔과 함께하는 제팔 회 김해 꽃축제 개막 공연 아, 함께하고 계십니다.
네.
예.
아니, 어, 이제 다음 무대 기다리고 있잖아요.
예.
이 다음 무대를 지금 준비하시는 분이 제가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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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끼고 너무 좋아하는 동생이에요.
네. 아, 그래요?
그냥 보고만 있어도 막 에너지가 넘치는 그런 분 있잖아요.
네.
기분이 좋아지는 그런 분입니다. 네.
저도 이분을 잘 아는데 전 아직까지 고등학생인 줄 알았거든요.
그러니까요. 이제 올해 스무 살이 됐어요. 그래서 열아홉 살 때 언니랑 놀자 놀자 했는데 아직 미성년자라서 못 놀고 있었는데 이제는 가능합니다.
예. 아. <laughs>
네. <laughs>
근데 나이는 스물이지만 흥은 우리 칠순, 팔순 맞이하는 어머님들보다 더 진짜 흥을 제대로 발산하는 분입니다.
맞아요.
아까 멋지게 소개해달라고 하더라고요.
네, 맞아요. 어떻게 해주실 거예요?
멋지게 나영 씨를 모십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이게 너무 좀 아쉬운 게 하, 오늘 진짜 너무 꽃축제 개막 공연 너무 행복하고 좋은데 아쉬운 게 여러분들이 너무 동적이세요. 동적이지 않고 정적이세요.
<laughs>
예, 나도 지금 당황해가지고 말을 실수를 하고 있다. 예, 아 진짜 여러분들 정적이 아니라 동적으로 움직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동적이세요.
왜냐면 추우니까.
좀, 좀 박수 연습을 좀 해보고 가는 건 어때요?
진짜 삼삼칠 박수 쳐야 돼. <laughs> 자, 에이, 우리 또 그 정도는 아니거든요.
알죠, 맞아요. 네.
아니니까 여러분들 제대로 즐겨주실 거죠? 다음에 나오실 분이 문현주 씨인데 문현주 씨 역시 또 메들리까지 준비하고 계시거든요.
어! 맞아요.
사실 가수들이 메들리하기 참 힘듭니다.
왜요?
노래가 많으니까.
아. <laughs>
아, 노래가 막 세 곡, 네 곡씩 이어가야 되는데.
네. 아, 굉장히 근데 신나서 또 신나게 하게 되더라고요.
예.
네.
근데 신나게 하게 되는 게 호응이 있어야지 더 신나게.
아, 그건 맞아요, 여러분. 마, 여러분들이 많이 박수 쳐주셔야 돼요.
그러니까. 예.
네.
여러분들 우리가 무슨 축제입니까? 김해꽃! 아, 너무 작잖아. 우리가 무슨 축제입니까? 김해꽃!
어.
예. 김해꽃 축제에 온 김해 시민답게 여러분들 다음 무대 제대로 즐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제팔 회 김해 꽃축제가 열리고 있는 이곳 대동 생태체육공원입니다. 지금 막 텔레비전을 트신 많은 시청자들이 어 저긴 어디지? 무슨 축제지? 궁금해하실 것 같아서 우리가 호흡을 맞췄어요.
맞아요. 네.
예, 여기는 김해꽃!
어, 맞아요. 지금은 김해꽃 축제입니다.
네네, 알려드렸습니다.
네, 어, 그런데 우리 김해꽃 축제가 특별한 점이 하나가 더 있죠.
뭡니까?
뭔지 설명 좀 해주세요.
아, 그렇죠.
네.
중요한 건 농수산물도 우리 것이 있는 게 아닙니다. 꽃도 우리 것입니다.
맞아요.
예.
신기했어요. 저, 전 무궁화만 있는.
예. 아, 저도 그런 줄 알았어요. 예.
<laughs>
이게 경남도 농업기술원 화훼연구소에서 개발한 장미, 국화, 거베라 등의 신품종들을 가장 빠르게 만나볼 수 있답니다. 또 김해에서.
헉, 대박인데요, 여러분?
예. 그렇죠.
네, 김해 꽃축제에서 가장 먼저 만날 수 있는 신품종 우리꽃. 여러분들 많이 즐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아셨죠?
아, 꽃도 우리 것이!
좋아요, 최고예요.
아, 좋습니다. 예. 아우, 우리 더욱더 호흡이 잘 맞는데요.
네, 저 맞는 것 같아요. 네.
그러면 다음 무대에서도 관객 여러분과 호흡이 정말 잘 맞고 시청자 여러분께도 제대로 에너지가 전해질 것 같습니다.
네.
자, 이번에 모실 분 소개해 주시죠.
이분 정말 꽃인 줄 알았습니다.
네.
네. 트로트계 미녀 디바시죠? 문연주 씨를 소개합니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더 크게 박수 쳐주세요. 분위기를 올려주시고 온도를 높여주셨습니다.
그러니까요.
이제 아까 꽃이 필랑말랑했는데 지금 봉우리를 탁 펴가지고 이제 활짝 피기 직전입니다. 아, 아 맞네 맞네 맞네.
어, 이제 폈다.
예, 예, 예. 요거를 잠깐만요. 우리 조금만 있다가 좀 조금만 있다가 갖다 주시면 안 돼요? 조금만 있다가 저쪽 뒤쪽에 계시다가 죄송합니다. 예. 아, 우리가 또 어, 시나리오가 있어서. 예.
그렇죠. 네.
<laughs>
<laughs>
여러분 즐거우십니까? 와우, 즐거우세요? 와우.
와우.
예.
네, 확실히 분위기가 올랐습니다.
예.
네.
자, 케이엔엔 특집 제팔 회 김해 꽃축제 개막 축하쇼와 여러분 함께 하고 계시고요. 사실 이번 제팔 회 김해 꽃축제를 위해서 많은 분들이 아까 소개했던 대로 시장님 또 대동농협부터 시작해서 많은 또 조합장님들 고생 많으셨고 함께해 주신 시민 여러분들도 정말 고생 많으셨고, 근데 빼놓을 수 없는 게 저희 친구처럼 이웃처럼.
K N O.
어, 월드 너무 좋다 진짜. 어, 예. 자, 아니, 저희 케이엔엔이 이번 꽃축제를 위해서 광고를 스파트 광고라고 하거든요.
네. 네.
진짜 많이 함께 또, 예, 방송이 되더라고요.
깜짝 놀랐어요.
예.
네, 아니 밥을 먹으러 갔는데도 밥을 먹는데 티비에서 스파트가 나오는 거예요, 영상이.
예. 맞아요, 맞아요.
근데 나온 지 얼마 안 돼서 또 바로 나오더라고요.
아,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엄청난 노력을 하고 계시구나.
예. 아니, 다른 행사는 막 하, 하루에 한두 번 정도 나오는데 대여섯 번씩 계속 나오니까, 예, 저희 케이엔엔이 이렇게 노력하고 있다는 걸 알아주시고, 친구처럼 이웃처럼 여기는 김해꽃!
네. 네, 저
아, 유미 씨, 좀 이따가 유미 씨 노래할 거죠?
네. 네, 그쵸.
아, 그때 지금 더 분위기 확 올라오겠다.
여러분, 그때 반응 없으시면 저 들어갈 거예요.
<laughs> 예.
<laughs> 신나게 놀아주셔야 돼요. 아셨죠?
예.
네.
아, 그리고 오늘 방송 같이 만들어주고 계신데 여러분들께서, 김해 시민들께서 이거 언제 방송돼요?
네. 아, 이게 바로 어, 오늘 열리는 제팔 회 그리고 김해 꽃축제 개막 축하쇼. 자, 죄송합니다. 다시 할게요. 너무 추워가지고 입이 얼었어요. 죄송합니다. 네.
어떡해. 우리 유미 좀 따뜻하게 해주세요.
네.
따뜻하게 해주세요.
네. 오늘 열리는 제팔 회 김해 꽃축제 개막 축하쇼는요, 오는 오월 이십일일 일요일 오후 열두 시 십 분에 예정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본방사수 많이 해주실 거죠? 네.
예, 화면 보시면 막 유미랑 내랑 얼굴 차이 억수 크게 날 겁니다. 예, 쓰리디 티비가 이런 거구나 싶을 겁니다.
아, 근데 실제로 뵈면요, 얼굴이 안 크세요. 작, 작으세요.
네, 커요. 네, 커요. <laughs> 자, 계속해서 진행을 해보죠.
네, 꽃과 멋진 무대가 어우러진 김해 꽃축제 현장.
네.
이제 다음 주인공을 소개해드려야 되는데, 소개를 해드리기 전에 제가 영훈 씨와 여러분들께 좀 소개를 해드리고 싶은 게 있어요.
네네. 어, 뒤에 뭔가 있던데?
네네.
어, 갖다 주세요. 예, 예. 어우, 예, 지금 배달이 오고 있습니다. 와, 이게 그, 그 유명한 김해 꽃축제의 주인공, 진짜 주인공 꽃이에요.
맞아요. 이게 바로 이번 김해 꽃축제에서 만나볼 수 있는 신화환입니다.
와.
네, 행사 후에 이제 우리가 뭐 화환 같은 거, 꽃 같은 거 많이 버려지잖아요.
그쵸?
근데 그러지 않고 우리가 꽃바구니를 만들어서 가져갈 수 있게 만든 거죠.
음. 아, 그러니까 이 꽃들이 다른 데서 이제 쓰였던 꽃인데 보통 말려가지고 보통 이렇게 버리고 하는데 한 번 더 꽃에게 생명을 부여해서 더 많은 분들에게 행복을 전하는 신화환.
네. 맞아요. 네, 저는 막 예쁜 꽃들이 막 시들어지고 막 버려지는 거 너무 가슴이 아팠었거든요.
맞아, 맞아, 맞아.
네, 여러분 이 자리를 찾아보신, 주-, 찾아주신 분들도 우리 신화와 많은, 어, 관심과 사랑 부탁드립니다.
어.
아셨죠? 네.
네. 아, 진짜 유미 씨하고 이 신화환이 옆에 있으니까 이 무대.
누가 꽃인지 모르겠죠?
예. 아, 제가 한 마리 벌 같은 느낌입니다.
<laughs>
예. 자, 어, 이제 꽃과 함께 소개를 할 텐데, 어, <laughs> 아니, 진짜 쓰리엠씨인 것 같아.
안 보여요? 제가 혹시?
다음 순서 함께 해주실 분들은 누굽니까?
네, 다음 순서는요, 여러분들이 아마 쌍둥이 개그맨으로 많이 아실 것 같아요. 근데 지금은 이제 정말 엄청난 가창력과 그리고 완벽한 케미를 자랑하는 쌍둥이 듀엣 트로트 가수입니다. 여러분, 상호, 상민 큰 박수로 부탁드립니다.
더 큰 박수로 맞이해주세요.
네. 어, 여러분, <laughs> 굉장히 민망한 상황이 나왔어요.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어떠세요? 지금 노래 살짝 들어보셨는데 제 신곡이거든요. 어떻게 괜찮은가요? 네, 좋아요? 아, 진짜요? 이 제목이 평생 직장이라는 곡인데 어떻게 후렴이 좀 기억이 나시나요, 여러분? 한번 불러볼까요? 자, 너에게. 아니요, 지금 부르셨어요. 지금 너무 부끄러우셔서 그러신 것 같은데, 너에게 일 년 삼백육십오 일 출근할 거야. 한번 해볼까요? 하나, 둘, 셋, 넷. 너에게.
와, 진짜 잘하시는데요. 진짜 너무 잘하셨어요. 다 박수! 네, 이게 저희 친오빠가 써주신 곡이에요. 저희가 혹시 트로트 가족인 거 알고 계시나요? 저 아빠 소명 그리고 오빠 소유찬 이렇게 있는데 어, 소유찬 오빠가 이번에 저의 신곡을 써줬습니다. 이번에 대박이 나야 어, 저도 대박 나고 오빠도 대박 나고 <laughs> 가족이 대박 날 수 있습니다.
그럼 대박 나야 돼. 다 대박 나야 돼. 우리 소 패밀리가 다 대박 나야 돼.
네, 많이 많이 들어주시고 도와주세요.
아, 그러니까. 예.
네.
아, 이게 좀 방송하다 보면 이럴 수가 있어요.
근데 어, 네, 어떻게 된 거예요?
아, 지금 다 되고 있어요, 다시.
아, 다 되고 있습니다.
예.
네.
여러분께 더욱더 소유미 씨의 신곡.
아,
예. 이 곡을 여러분께 더 각인시키기 위해서 저희가 하나의 장치를 마련했습니다. 예. 아, 근데 안 놀라고 너무 무대를 잘하지 않습니까?
아, 많이 놀랐는데요?
<laughs> 이게 바로 소유미 파워라는 건데 여러분들 이분이 누구라고요?
<laughs>
아, 좀 작다.
아우.
유미 씨가 직접 내가 누구라고.
네, 조금만 더 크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누구라고요? 아, 네, 요 정도는.
아, 그래요. 아, 요 정도는 예.
네, 네, 만족합니다.
아, 그래요, 그래요.
<laughs> 네, 이 다음에 또 어마어마한 분이 또 기다리고 계시잖아요.
아, 그러니까 예.
어,
어떻게 좀 지금 준비가 되나요? 예, 말씀해 주시면 저희가 다시 예, 오케이, 알겠습니다. 여러분 다시 큰 박수 부탁드릴게요.
저, 어, 끝부분만 살짝, 어, 어, 시작하겠습니다. 끝부분부터 시작할게요, 여러분. 네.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와.
다시 한번 저의 신곡을 이렇게 홍보할 수 있게 만들어주신 우리 제작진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네, 네. <laughs> 아니, 소유미 씨 가수 인생에서도 이 김해 꽃축제는 영원히 남을 것 같습니다.
네. 맞아요.
네.
언제 이렇게 제가 무대에 이렇게 반복해서 서보겠어요.
아, 그럼요.
네.
예. 다시 한번 끝까지 또 함께 또 소유미 씨의 신곡을 함께 불러주신 여러분께도 서로 함께 박수를 보내주시죠.
네. 네, 제가, 네, 제가 진짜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네.
네.
아, 유미 씨께도 다시 한번 큰 박수.
나, 네.
아, 너무 좋습니다.
네, 네, 뭐라고요?
유미 씨께도 큰 박수.
아, 아, 네, 아, 감사합니다.
나도 추워가지고 기다리고 있는데 입이 좀 얼었었어. 네.
<laughs> 네.
자, 어, 저희 들어가기 전에 이제 마지막 무대를 앞두고 있는데 여러분 절대 질서를 지켜주셔야 됩니다. 앞으로 밀고 들으시면 절대 안 되는 거 약속?
약속.
예, 약속입니다, 진짜. 자, 여러분 이제 마지막 저희 멘트를 좀 할게요. 꽃과 함께 떠나는 힐링 여행 제팔 회 김해 꽃축제, 여러분들 행복하십니까? 네, 네, 그렇습니다.
너무 행복해요. 네.
아, 근데 이제 마지막 무대를 남겨두고 있대요.
어, 벌써요? 어, 그럴 리가 없는데. <laughs> 시간이 정말 빨리 갑니다.
어, 근데 보통 보면 이렇게 얘기하면 아 하고 크게 네.
네. <laughs>
마지막 무대래요.
아, 진짜 너무 아쉬워요.
언제나 누구에게나 어디서나 꽃 제팔 회 김해 꽃축제 개막 축하쇼.
어, 오늘 소유미 씨는 어떠셨어요?
어, 저는 오늘 어, 서울에는 사실 이렇게 아름다운 꽃을 보기가 쉽지 않거든요.
네네.
근데 와서 꽃도 많이 보고 우리 관객 꽃분들도 많이 보고 선배님 우리 가수 꽃분들도 많이 뵙고 저 너무너무 어, 가슴이 아름답고 행복한 그런 하루였던 것 같아요.
음. 아, 네네. 네. 저는 소유미 씨라는 꽃과 함께 진행해서 너무 기억이 남네요.
어, 저도 영훈 씨 같은 꽃을 같이 이렇게 진행해서 너무 행복했고요.
아. 네네.
<laughs> 진심이 안 느껴지죠? 네. <laughs> 네, 영남 최대의 화훼 주산지 김해가 대한민국을 넘어서 더 넓은 세계로 나아갈 수 있도록 앞으로 우리 어, 김해꽃 많이 사랑해 주실 거죠?
네.
네.
역시 꽃은 김해지! <laughs> 그래요. 자, 드디어 여러분들이 너무나도 오랫동안 기다린 무대의 주인공입니다. 제팔 회 김해 꽃축제의 대미를 장식할 주인공, 어머나 하고 오셔가지고 짠짠하고 신나게 노래해 주실 거고, 목포행 완행열차처럼 천천히 여러분과 함께 하시면서 있다 있다 가시면서 여러분께 꽃이란 노래도 선물해 주실 분입니다.
너무 떨려요. 여러분 너무 기대되시죠? 아, 그러면 빨리 소개를 해드리고 저희는 이제 내려갈까 봐요.
예, 바로 소개해 주세요.
네, 네. 장윤정 씨 무대와 함께 저희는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